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 스물한 살의 경진생 분들 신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스물한 살의 경진생 분들, 네, 이분들은 어, 경자년에 합의든 띠로서 아주 좋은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동서남북이 열리니 성인으로서 힘차게 발판을 딛기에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마음먹고 뜻먹은 대로 일사천리로 진행이 빠르게 되겠고, 음, 추진하시는 것에 있어서 장애물이 없으니 실력만 잘 갖추신다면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시기가 되리라 봅니다. 그리고 금전운으로는 네, 일단 아주 좋습니다. 학생분들이 어, 많으실 텐데 큰 돈을 벌기에는 아직 음, 나이가 어리신데 어, 횡재수를 한번 노려서 복권 등을 구입하시는 것이 어떨까 싶네요. 음, 이제 성인이니까 어, 복권도 다 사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음, 본인이 필요한 자금은 수월하게 얻을 수 있겠습니다. 저축도 많이 하실 수 있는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 시험 운의 경우에 음, 노력의 결실을 볼 수 있는 해라고 봅니다. 본인이 하고자 하는 시험은 모두 결과가 좋겠으니 기대 이상의 성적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계획했던 음, 자격증 같은 경우에도 과감하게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의 경우에 직장 내에서 본인의 실력을 인정받고 상사에게 이쁨도 받을 수 있는 좋은 해가 되겠어요. 어, 동료들과 호흡도 척척 잘 맞아서 맡은 일에서도 좋은 결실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직장 내 부서 이동이나 이직 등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런 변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취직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일단 좋은 소식이 있겠습니다. 본인이 구하고자 하는 곳에서 빠르게 소식이 예, 들려오겠습니다. 뭐 투잡을 생각하셨다면은 그 역시 어, 투잡으로 인한 금전의 그런 이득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무리하게 추진하시거나 욕심을 너무 과하게 내시면은 끝이 조금 좋지 못할 수 있으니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열심히 뛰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애정의 경우에 배려심을 먼저 앞세운다면 애정운 또한 아주 좋겠습니다. 음, 예쁜 이 연인들은 애정이 깊어지는 시기로 예쁜 추억을 많이 만드실 수도 있겠고, 새로운 이성운 역시 좋으므로 음, 솔로이신 분들은 소개팅이나 만남의 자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음, 두 명의 이성이 동시에 대시를 할 수도 있으니 판단 잘 하셔야 어, 어떤 그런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음, 대인관계로는 어, 협력자, 조력자 어, 등의 그런 기인의 도움을 어, 받으실 수 있겠어요. 수월한 성공의 지름길을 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음, 근데 하지만 이 너무 의지를 하거나 내 속을 많이 내비치면 약간의 이런 구설이 생길 수도 있으니 이 점에 조금 유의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그리고 건강으로는 과로나 피로 누적으로 오는 그런 질환들, 그리고 신경성 두통에 유의하시고 수시로 스트레칭 등으로 피로를 풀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서른세 살 무진생 분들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분들은 아주 활기차고 바쁘게 움직이고 변화나 새, 어, 새롭게 출발하시기에 아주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음, 원하시는 것을 얻고 또 이루실 수 있, 있는 그런 해가 되겠어요. 계획했던 것이나 미루고 계셨던 것이 있다면 음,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추진하시기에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존심도 세시고 또 바르시고 정직하시고 부지런하시고 은근히 욕심도 있으셔서 어, 센스 있게 좋은 길을 잘 잡아 크게 나아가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 어, 금전운으로는 일단 좋습니다. 어, 부족한 금전은 다 메워지겠고 어, 원하는 곳에서의 자금 융통이나 어, 적금을 탄다든지 어, 목돈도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들어오는 만큼 또 나가실 수도 있으니 지출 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으로는 빛을 보실 수도 있지만 과한 투자나 무리한 변동은 어, 끝이 조금 불리하실 수 있으니 과한 욕심을 내리시고 현업에 충실하신다면 좋은 결과와 성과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업이나 확장 등은 성급하게 이렇게 무리하게 추진하시면 중간에 시끄러울 수 있으니 신중히 판단하시고 감당할 수 있을 만큼 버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큰 문서나 계약의 경우에 특히 동업이나 공동명의의 경우에 실수가 되지 않도록 시간을 두고 신중을 기하셔야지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다. 유의하시고 시험이나 자격증의 경우에도 운이 좋으시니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의 경우에 활기찬 해로서 일의 능률도 오르고 월급이 오르거나 승진을 하실 수도 있겠고 부서 이동이나 이직 등을 하시기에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투잡이나 취직의 경우에도 운이 좋으니 어, 길을 열어보시는 것도 좋겠어요. 맡은 일에 있어서도 동료들과도 손발이 잘 맞아서 일의 결과가 좋겠고 수월하게 마무리를 지으실 수 있겠습니다. 어, 단 공과사는 분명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으로는 미혼이신 분들은 결혼하시기에 좋은 해로, 어, 연인이신 분들은 미래를 약속하게 되거나 어, 혼사가 어, 오갈 수도 있겠고, 가정으로는 임신이나 출산의 경사도 있겠습니다. 기쁨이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로는 인간의 덕도 보실 수 있지만 섣부른 약속이나 언행에 있어서 어, 조금 시끄러운 일이 생기실 수도 있겠으니 만남이나 모임, 술자리 등에 있어서 매사 이렇게 유의를 하셔야 탈이 없겠습니다. 어, 약속을 못 지키게 되거나 어, 말이 앞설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디스크 질환, 그리고 천식, 기관지 질환 등에 유의를 하시고 약간의 사고수도 보이니 늘 일하실 때 그리고 운전을 하실 때에 안전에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기관지, 천식 이런 거에 더덕이나 도라지 차 같은 것이 어, 수시로 이렇게 차로 이렇게 달여서 마시면은 어, 질환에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네, 건강관리 경자년 마흔다섯 세 병진생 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분들은 참 끼도 많고 재능도 많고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요. 어, 기센 언니 아들도 많고, 어, 경자년에는 무언가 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시는데 그 중에 사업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좀 많고 공부나 자격증 같은 새로운 것에 도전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십니다. 어, 시작하시기에 어, 그리고 준비하시기에 좋은 발판이 될 수 있는 해이니만큼 경고망동 하시는 일이 없으셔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금전운으로는 막혔던 금전이 해결이 되고 풀리는 해로서 그동안 은행 대출이 막혔다면 대출이 열리거나 갯돈을 탄다든지 아니면은 적금이 만기가 된다든지 어, 원하는 곳에서 자금 융통이 순조롭게 흐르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에 있어서는 현업에 충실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무리 없이 잘 이끌어 가실 수 있겠습니다. 어, 새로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 준비하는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리거나 어, 시작 후에 잠시 좀 주춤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경험 없이 무리해서 업을 어, 시작하시게 되면은 좀 끝에 문제가 생기실 수 있으니 철저히 준비하셔서 잘 알아보시고 신중히 판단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의 경우에 나쁘지는 않지만 어, 나에게 득이 되는 문서가 될 수도 있고 실이 되는 문서가 되실 수도 있으니 무모한 투자나 계약은 조금 삼가를 하시고 판단 잘 하시어서 좋은 문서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의 경우에 음, 맡은 일이 많아지거나 어, 일로 인해 스트레스를 조금 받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어, 일의 능률이 조금 떨어지실 수도 있겠고 어, 맡은 일에 조금, 어, 조금 실수를 하게 되거나 만족하지 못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몸도 마음도 바쁜 시기지만 바쁜 만큼 움직이는 만큼 금전적 보상은 있겠습니다. 어, 월급이 오르실 수도 있겠습니다. 어, 취직이나 이직 등을 계획하셨다면 두 곳 중에 한 곳에서는 소식이 있겠습니다. 욕심내지 않는다면 큰 무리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으로는 연인들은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내실 수 있겠고 추억을 만드시기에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이성운이 좋음으로 평소 음, 좋아하던 이성이, 어, 이성이 있으시거나 새로운 이성에게 과감히 프로포즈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단 이성운이 좋을 때에는 음, 조금 어, 겹치지 않도록 어, 이렇게 조심을 하셔야 되겠어요. 어, 그리고 부부의 경우에 어, 연인이신 분들 그리고 부부이신 분들은 다른 이성으로 인해서 내적 갈등을 어, 조금 속으로 겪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어, 서로에게 실수가 되지 않도록 현명하게 어, 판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이성 문제, 어, 그리고 또 금전적인 문제로 인한 어떤 다툼이나 구설에 주의를 하셔야 문제가 없겠습니다. 금전거래에 있어서 신중하셔야 되겠고 언행에 있어서 실수하지 않도록 어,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음, 기관지, 그리고 생식기 질환, 그리고 호르몬 계통의 질환에 주의하시고 약간의 어떤 사고수도 보이니 일하실 때 여행을 가시게 된다든지 하실 때에 예, 안전에 유의하시어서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십칠 세 갑진생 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아, 이분들 참 똑똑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어, 높은 위치에 계시거나 어, 관을 쓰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고 음, 인덕도 있으시고 대체적으로 이렇게 복이 좀 많으신 분들이에요. 어, 근데 이천이십 년에는 이분들은 용이 여의주를 물고 승천하는 해로 음, 보시면 되겠어요. 어, 원하는 일이 다 수월하게 성사가 잘 되고 또, 어, 뜻한 바를 이루실 수 있는 좋은 결실을 보실 수도 있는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금전운으로는 바라던 곳에서 어, 자금 융통이 수월하게 되실 수 있겠고, 어, 또 구한다고 하면 또 쉽게 또 얻을 수도 있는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원하는 만큼 대출이 열린다거나 어, 못 받았던 돈이 있으시다면은 돈을 받게 어, 되신다든지, 빚이 있으시다면은 빚이 해결이 되신다든지, 투자했던 곳이 있으시다면은 금전상에 어떤 이익이 생기실 수도 있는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의 경우에 떠났던 손님들이 다시 찾아오고 새로운 손님들이 늘어나고, 아, 북적이는 손님들로 바쁜 해가 되겠고, 새로운 사업이나 확장, 이전 등에 있어서도 예, 여러분들 무리 없이 추진하실 수 있겠습니다. 결과 또한 만족하실 만큼의 빛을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문서운의 경우에 원하는 문서도 수월하게 잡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잡으시는 문서는 어, 득이 되는 문서로서 어, 후에 나에게 재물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불리는 문서가 어, 되시겠습니다. 하지만 또 욕심을 너무 내시거나 남의 말에 너무 쏠깃해서 섣불리 잡으신다면은 조금 시끄러운 소리가 나실 수도 있으니 조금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의 경우에 음, 높은 위치로 올라서는 시기로서 조금 음, 승진을 하게 되시거나 아니면 관직에 오르고 월급이 오르고 보너스 등이 생겨나고, 어, 또 투잡의 경우에도 금전의 상의 그런 이익을 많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예, 투잡 역시도 괜찮아요. 그리고 동료들과 손발이 잘 맞는 시기로서 일의 능률도 오르고 맡은 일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내실 수도 있겠고, 어, 윗사람이나 이런 상사에게서 인정받는 또 그런 좋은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으로는 가정으로는 부부간의 화합이 잘 이루어지고, 예, 일심동체가 될 수도 있겠고, 자손들로 인해서 웃을 일도 있겠습니다. 어, 경사도 보이고요. 어, 기쁜 일이 많은 해가 되겠습니다. 가정으로, 예, 웃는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나를 받쳐주는 아랫사람의 덕을 보고 나를 당겨주는 윗사람의 덕을 보라 했고, 또 옆을 지켜주는 친구의 덕을 보고 또 나를 지켜주는 신의 덕을 어, 보라는 해이기 때문에 천군만마가 든든하겠습니다. 아군과 접근을 잘 판별하셔야 그런 문제가 없겠습니다. 음, 단 건강으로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어요. 일단 간 질환, 그리고 신경성 질환, 그리고 화병, 그리고 혈압 계통의 질환에 유의를 하셔서 꾸준한 건강관리와 어, 검진이 꼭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어서 빛이 나는 이천이십 년이 되, 어, 되십시오. 육십구 세 임진생 분들의 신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분들은 경제적으로나 좀 가정적으로 탄탄하신 분들이 많아요. 똑똑하시고 지식이나 경험도 많으시고, 음, 자식이 복도 많으세요. 예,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무리 없이 내 자리를 지키면서 여유롭게 지내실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겠습니다. 이분들 센스도 있으시고, 어, 성격도 시원시원하시고 직감도 빠르시고 날카로우시고 관찰력도 예리하신데 좋은 운기가 왔음을 캐치하시어서 뜻한 바를 이루시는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금전운으로는 자금적으로 수월하게, 예, 흐르겠습니다. 원하는 만큼 얻을 수도 있으시겠습니다. 자식에게 용돈을 받게 되거나 개돈을 타시거나 투자한 곳에서 이득을 보시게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사업에 있어서는 눈에 띄게 활짝 열리지는 않더라도 나쁘지는 않아요. 어, 잠시 손님이 뜸하거나 잠잠하실 수는 있지만 현업에 충실하시면은 다시 활력을, 에, 띠실 수 있겠습니다. 새로운 사업의 경우에는 돌다리도 두드려 보듯이 가셔야 조금 문제가 없겠습니다. 신중하게 판단 잘 하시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사업, 이동, 변동, 확장의 경우에는 날과 방향을 잘 살피셔야 탈이 없겠습니다. 음, 저희 이렇게 무당님 같은 선생님을 찾아뵈셔서 조언을 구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의 경우에 욕심내지 않고 한 단계 눈을 낮추어서 잡으신다면 문제가 없겠습니다. 후에 득이 될 수 있는 문서로서 경자년에 잡으시는 문서는, 어, 빠른 이익이나 결실보다는 서서히 빛을 보는 그런 문서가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음, 부부간에 다정한 한 해를 보내실 수도 있고 가족분들 그리고 자손들로 인한 경조사가 많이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예령 임신이나 출산의 소식이나 또 혹은 반대로 일가의 상문 소식도 들려오실 수 있겠습니다. 예, 가족분들과 합심하시기에, 어, 기쁨이 배가 되는 해이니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새로운 이웃이나 사람들을 알게 되고 상부상조할 수 있는 그런 해로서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음, 계기도 생기겠습니다. 단 마음을 너무 주시다 보면 상처받거나 섭섭한 일도 생기실 수 있으니 정도의 거리는, 음, 조금 필요하다 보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당뇨, 어, 그리고 어지럼증, 뭐 빈혈, 그리고 뭐 위장자, 위장질환에 주의를 하시고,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꾸준하게 관리 잘 하셔야 문제가 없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어서 더욱 힘찬 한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경자년 육십구 세 임진생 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